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first of April twenty twenty-five, uh, Tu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현대자동차 and 한미 반도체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오늘 조금 올랐습니다. 영 점 칠일 퍼센트 올라서 십구만 팔천육백 원. 근데 현대자동차는 말씀드렸다시피 거버넌스 이슈가 있어서 지금은 현대자동차 그룹에서도 주가가 많이 오르는 걸 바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에, 좀 후계자 지분 구도가 좀 마무리가 되고 현대자동차나 현대모비스 지분을 어, 정의선 회장이 충분히 가졌을 때 본격적으로 좀 상승이 있을 것 같고요. 어찌됐든 지금 트럼프 관세 정책 때문에 자동차주가 조정을 또 많이 받았는데요. 음, 현대자동차는 오히려 좀 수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조지아 공장도 있습니다만 지엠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지엠 공장 중에 지금 놀고 있는 공장이 많아서 지엠 공장을 현대자동차가 쓰고 현대자동차 또 전기차 플랫폼을 지엠에 제공하고 이렇게 서로 협력하기로 해서 현대자동차는 나름대로 오히려 관세 부과 때문에 순이익이 추후에 더 늘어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어찌됐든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요즘 또 부쩍 많이 나오고 있는데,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미국에 상장이 되면서 어, 상속 재원을 빨리 마련을 하면 가버넌스 이슈가 본격적으로 만들어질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미반도체가 오늘은 이 점 이공 퍼센트 떨어져서 올라서 육만 구천칠백 원, 최근에 정말 조정을 많이 받았죠. 물론 이제 매크로 이슈가 안 좋은 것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국내 지금 정치 상황이 워낙 좀, 음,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도 그랬고, 오늘 다행히 이제 사월 사일 열한 시에 에, 그 탄핵 선고 일정이 잡히면서 조금 안정을 찾는 모습이고, 한미 반도체는 거기다 플러스, 음, 한화 비전의 자회사죠. 한화 세미텍이 예, 티씨 본더를 만들어서 이백십억, 이백십억 두 차례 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납품을 하면서 앞으로 경쟁사 출연이라는 좀 악재가 있었습니다. 다만 지금, 음, 한화세미텍이 어느 정도 기술력이 되는지는 좀 시간을 두고 검증을 해봐야지 알 수 있, 물론 기본은 어느 정도 되니까 당연히 납품을 받았겠지만 한미 반도체의 기술력만큼 나올 수 있을 거냐. 아마 열 대, 열 대 한 스무 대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 싱가포르 것도 티씨 본더 한 삼십 대 정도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들어왔는데 지금은 많이 활용은 못하고 있다 그러거든요. 그만큼 기술 격차가 좀 있기 때문에 한미 반도체 좀 과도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에이치비엠 시장 자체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음, 한화세미텍에서 어느 정도 포션을 조금 가져간다 하더라도 오히려, 어, 시장 자체가 커지니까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 좀 과도한 우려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이제 내일, 에, 트럼프가 이제 관세에 대해서 어떤 좀 이야기를 할 텐데요. 그것에 따라서 시장이 다시 한번 요동을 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찌됐든 탄핵은 거의 확실시 되는 것만 되는 거니만큼 앞으로 이제 에, 어떤 식으로 또 이제 어차피 대선까지 한 이 개월 조금 넘게 남았으니까 그 약간의 혼란한 시간을 어떤 식으로 좀 잘 보내고 또 경제 쪽에서도 잘 이슈가 있을지 그런 부분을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에 당선이 된다면 물론 여러 우려도 있습니다만, 저도 뭐 좋아하는 점도 있고 안 좋아하는 점도 있습니다만, 어, 성남시장하고 경기도지사 하면서 행정력만큼은 입증이 됐기 때문에 이제 실용적인 정책을 나름대로 펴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용인수지 연락 주시고요. 영어를 재밌게 가르치시니까요. 과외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